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 19장은 유다 말기에 집권한 세 왕의 몰락을 묘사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 19장은 유다의 제17, 19, 20대 왕인 여호아스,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을 상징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라는 아주 훌륭한 왕의 모습을 본받지 못하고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왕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까지 우상숭배와 이방 나라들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행보를 이어나갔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어리석은 유다의 마지막 왕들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두 마리의 사자와 포도나무 가지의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두 사자입니다. 에스겔은 이방 나라로 끌려가는 두 마리 사자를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애굽으로 끌려가는 사자는 정권을 잡은 지 3개월 만에 폐위당하고 애굽으로 끌려가는 유다 17대 왕인 여호아하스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4절입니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아멘. 애굽에 끌려간 여호아하스는 율법을 따르지 않고 우상숭배를 하며 세상 권력을 의지하여 왕위를 유지하고자 하였지만 그의 왕위는 3개월 만에 애굽의 포로로 끌려가는 엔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등장하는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사자는 유다 제19대 왕 여호야긴을 의미합니다. 이 사자도 앞에 나오는 사자와 동일하게 우상숭배와 불순종의 인생으로 정권을 잡은 지 3개월 만에 폐위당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애굽이 아니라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오늘 본문 9절입니다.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어 나오는 포도나무 가지의 비유는 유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를 의미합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의 종말을 말하는 본문이라 유다 전체의 역사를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10절입니다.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아멘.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이 누렸던 화려하고 웅장했던 과거가 있었지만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이 포도나무는 더 이상 무성하지 못하고 아름답지 못하게 됐습니다. 본문 12절 13절입니다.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겨진 바 되고 아멘. 이제 마지막 포도나무도 불에 타 말라 비틀어졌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겔은 유다의 마지막 왕들을 언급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와 불순종의 어리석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다의 마지막 왕들은 추악하고 비참할 정도로 약소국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입김을 이기지 못하고 3개월 만에 폐위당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이 나라 저 나라의 등살에 휘청휘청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를 시작하고 그것에 깊이 빠지는 모습을 가만히 두고만 계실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어 죄악을 지적하시고 고칠 방법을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죄악의 끝에는 어떤 결과가 있을지도 모두 빠짐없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상숭배를 하는 자들의 끝을 잘 알고 있음에도 우상숭배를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 안에 욕심과 죄악이 가득 차고 그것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잠시 하나님을 바라볼 뿐이었지 우상숭배를 완전히 끊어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각자 만들어낸 우상을 완전히 끊어낸 삶을 살고 있나요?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고 있지는 않나요? 성경 말씀과 매주 강단에서 들려오는 목사님의 설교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행하는 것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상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 알고 있었고 그에 따른 결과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알면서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다면 그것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알고 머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으로 내려오고 손과 발로 실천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자녀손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잘 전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